Golf Chat TV.
골프챗 TV
네, 이상우.
이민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골프챗 TV 첫 회예요.
네.
상우 씨, 우리가 왜 골프챗 TV죠?
네. 골프를 ChatGPT한테 레슨을 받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골프 챗 TV.
그 방법은 사진만 보여주고 살짝 내용만 적어주면 오, 기가 막히게 문제점도 분석해주고 교정 방법도 알려주더라고요.
네네. 음. 음.
근데 상우 씨는 구력이 있는데 레슨을 한다 그러면은 보통 드라이버 아니면 뭐 거리 늘려주세요 이런 레슨 부탁하는데 7번 아이언부터 왜요?
네. 네. 음. 음. 네. 초보가 돼버렸어요. 요즘에.
<laughs> 네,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지금 4년 차인데 안 좋아졌다가 네, 뭐 이렇게 막 이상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이렇게 기본기를 탄탄하게 가져가야겠다 생각해서 7번을 말씀드렸던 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 골프챗 TV 첫 회 상우 씨의 7번 아이언 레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7번을 가지고 입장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몸 푸는 차원에서 한 3개 쳐볼까요?
네.
상우 씨 스윙을 연속 사진 촬영을 일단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Good shot!
아,
살짝 사이드 스핀이 걸렸는데
네, 좀 이렇게 당겨버렸어요.
상우 씨 요즘 공이 이렇게 감기거나 아니면 이렇게 페이드인데 좀 더 심한 슬라이스 많이 난다고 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오른쪽 골반 리드 강화하고 이 팔로 먼저 내려오는 거, 그 부분 두 가지만 신경 써서 한번 해볼까요?
네. 신경 써서. 네. 네, 네, 네.
하체 골반을 먼저 살짝 돌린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골반을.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겠죠? 지금 백스윙 top 다시 가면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오는 수가 있다는 얘기니까 오히려 여기서 차라리 좀 열죠.
네. 네. 네.
예, 이런 느낌으로.
아, 이렇게요?
예.
오!
먼저 여는 느낌으로.
우와.
느낌을.
느낌을.
예. 예, 한번 그렇게 한번 연습 스윙만 하고 부드럽게.
네.
좋아요.
우와.
다르죠? 뭔가 다른 것 같은데 스윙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한 번만 쳐보고.
아, 이런 느낌으로.
예. Good shot. Good shot.
아.
오.
아.
어떻게 만족하세요?
여러 가지를 이렇게 그 사진 갖다가 그렇게 많은 정보가 나온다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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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명히 제가 체감하는 바에선 챗 프로님이 상당히 유용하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앞으로 저희와 함께 쭉 계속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제가 7번 아이언을 갖고 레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골프챗 TV
이상우?
이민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